네, 안녕하세요. 웰컴 포즈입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이 좀 부었죠. 어제 라면을 하나 끓여 먹고 잤더니 <laughs> 얼굴이 탱탱 부었어요. 부은 게 입까지 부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 영상 촬영할 때 원스톱으로 한 번에 찍거든요. 근데 오늘은 막 말이 제대로 안 나오고 이야기가 막 산으로 가요. 그래서 지금 한 4번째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정신이 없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난번에 제가 겁 많은 아이, 그러니까 사람 무서워하는 아이 임보하거나 아니면 입양했을 때 어떻게 케어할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영상을 올렸죠. 거기 많은 분들이 그 의견을 주셨어요. 제가 그 하단 부위에 이메일이랑 제 연락처를 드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셔서 제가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뭐 어떤 스토리에 대한 거, 자기 강아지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 이런 거 이제 여쭤봐 주셨는데, 사실 공통된 의견은 뭐였냐면 제가 말씀드린 그 개괄적인 내용들 있죠. 같은 공간에 있기, 같이 밥 먹기, 산책하기, 그 이후의 것들, 이거를 조금 더 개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면 안 되겠냐라는 것이었어요. 사실 이거는 제 밥줄이죠. 그래서 <laughs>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러다가 에이씨 모르겠다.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는 아마 제가 유튜브에도 찾아보고 막 별의별 거 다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마 세계 최초 오픈일지도 몰라요. 굶어 죽게 하겠습니까? 여튼 오늘부터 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한 걸 다루기 이전에 먼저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 몇 가지만 짚어볼게요. 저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친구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성별이 어떻고 중성화가 어떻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 이 친구의 그런 행동적 특징을 알아야 돼요. 뭐 그냥 대표적인 예로 문다 안 문다 뭐 이런 정도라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보통 입양을 하거나 임보를 할 때 주의해야 될 그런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문장이죠, 사실은. 뭐냐면 첫 번째, 이 아이는 사람 손을 타지 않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사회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산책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목줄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진짜 중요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가지. 이 네 가지 중에 혹시라도 한 2개 정도 이상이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 영상이 정말 맞춤식 영상이 될 거예요. 사실은 물지 않는 아이다라고 하더라도 이 친구한테 산책을 시키기 위해서 강제로 하잖아요. 어떤 교육 없이. 그런 공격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에 대한 워딩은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파악을 해야 돼요. 어떻게 파악하냐? 구조자, 임보를 했다면 임보자, 이동을 했다면 이동봉사자, 혹은 병원에 갔다면 병원을 데려간 사람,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정보들을 정확히 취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이 네 가지 중에 몇 가지가 포함이 되는지 정확히 아셔야 돼요. 가끔씩이지만, 아주 정말 가끔씩이지만 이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를 제외하고 3, 4번이 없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산책은 해요. 이건 누군가가 굉장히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교육시켜 놓은 거예요. 자, 이런 애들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렇지만 1, 2번이 없는 아이들. 그래요. 그래서 1, 2, 3, 4가 다 안 좋다? 그러면 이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분명히 몇 개월 안에 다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디테일하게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같은 공간에 있기죠. 같은 공간에 있기. 처음 파트, 같은 공간에 있기. 자, 보통 아이들이 어떻게 와요? kennel에 들어가서 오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폭 안겨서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대체로 사회성이 나쁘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사회성이 진짜 안 좋은 애들은 kennel 타고 와요. 무조건. 그거는. 왜냐하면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핸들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kennel을 타고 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kennel을 타고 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이 친구에 대한 환경 설정을 해줄 것이냐가 정말 중요해요. 같은 공간에 있되 어떻게 환경 설정을 할 것이냐. 제가 추천하는 바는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숨을 수 있는 요소가 없는 곳에 이 kennel을 놔줘야 돼요. 자, 첫 번째, 숨을 것이 없는 것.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떤 스트레스 요소를 줄 수 있는 것. 사람이 사는 공간이다. 사람이 같이 있는 공간이다. 이거 진짜 안 돼요. 정말 안 됩니다. 그리고 미취학 아동이 있다. 이것도 안 돼요. 그리고 어떤 반려동물이 같이 있다. 이거 역시도 안 돼요. 뭐냐면 이 친구는 환경이 바뀌면서 이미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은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새로운 어떤 사회적 대상들을 만나서 무언가 관계를 맺는다. 이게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빈 방, 아무것도 없는 방에 kennel을 들고 가서 놔줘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kennel 문을 열어줍니다.
근데 얘가 다행히 거기서 kennel 문을 열면 뚜벅뚜벅뚜벅 걸어 나온다? 그러면 상관없어요. 그거는 정말 좋은 거예요. 근데 안 나오는 아이들이 태반이죠. 2박 3일이 지나도 안 나와요. 배고프고 목이 마른데. 그럼 언제 나오냐? 사람 없을 때. 그렇죠? 사람 없을 때 살며시 나와서 물이며 밥이며 먹고 그 다음에 탁 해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교육이 없이 뭔가 좋아진다, 이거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영상처럼 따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그러면 빈 방에 문이 있겠죠. 문이 있는 상황에서 사람이 들어가면 같은 공간에 있기는 형성이 돼요. 근데 kennel이라는 공간이 분리를 시킨 상황인 거죠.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한참의 시간이 지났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한 이틀이 지났어요. 그랬는데 사람이 있으면 절대 안 나온다. 그러면 이 kennel에서 얘를 빼주셔야 돼요. 그게 언제냐 하면 저는 시점을 한 이틀 정도로 잡아요. 이틀. 그래서 이틀 정도의 시간을 두고 이 친구가 안 나온다, 사람이 있을 때. 그러면 이제 이 친구를 강제로 빼내죠. 그럴 때 이렇게 막 팍 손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거기서 공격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 친구는 굉장히 어떤 그런 충격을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하냐면 kennel을 딱 놓고 쓱 들어요. 천천히 들어요. 한쪽 입구 문을 열어놓고 천천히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쭉 밀려서 내려오게 돼요. 그러다가 마침내 kennel이 이렇게 섰을 때 얘는 그 장소에 서 있거나 웅크리고 있을 거예요. 자, 이때 바로 얘를 확 들어버리면 안 되고, 뭐냐면 시간을 조금 줘요. 안정할 수 있는 시간을. 그 다음에 kennel을 쓱 들어서 빼버리는 거죠. 그럼 이 친구는 여기 가운데 가만히 이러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kennel을 옆에 놓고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혹은 kennel을 들고 밖에 내보내버려요. 그러면 이 친구와 나와 같은 공간에 있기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교육은 시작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레슨, 같은 공간에 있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 별거 없죠, 생각해보면. 근데 이거 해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구석에 가서 벽만 쳐다보고 있는다. 같은 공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못 보고 그냥 벽만 쳐다보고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kennel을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었더니 나와서 제 다리를 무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가끔이지만. 그리고 지키는 애들이 있어요. 그 공간을. 집 안에서 사람이 이제 그 방 안에서 앉아 있다가 사람이 문을 딱 열면 막 짖으면서 달려와서 탁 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를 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다양한 특이한 행동을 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요. 그러니까 환경 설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레슨이 지금 말씀드리는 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되면 다음 넘어가는 교육들이 안 돼요. 꼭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같은 공간에서 같이 있기, 그 다음에 같이 음식 먹기를 가지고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